선생님, 오늘은 굿을 하는 분들이 이제 지인이나 친구들한테 자기 굿한다고 놀러 오라고 하는데 관계없는 사람이 굿하는 걸 보러 구경해도 되나요?
굿은 난감해. 대충 대부분. 우리도 배울 때 그랬거든. 우리도 애기 때 처음에 배울 때 이제 막 굿하잖아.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지금은 아버지 아버지예요. 왜냐면 남들은 엄마 아빠 다 있는데 나만 어디 하늘에서 툭 떨어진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원래는 신엄마 신아버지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때 20 몇 년 전에 청배한 그분한테 지금 아버지 아버지예요. 그리고 20년이 넘었는데 또 정도 들었잖아. 그리고 구청에 들어가면 뭐 아버지 어머니 하는데 나만 뭐 아이씨 법사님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꽤 됐어요, 아버지 아버지 부른 지가. 애기들한테 신받은 지 얼마 안 된 애기들한테 그래. 야, 친구들 오라 그래, 굿하는 날. 난 처음에 아니 저 사람 왜 그런 얘기를 할까 그랬어. 근데 이제 짬밥 20년 넘었잖아. 그 얘기는 데리고 오잖아. 저 김감독 저놈 새끼가 이제 어떡하다 이제 구슬한대. 그러면 이제 뭐 친하고 나발을 떠나서 야 굿하러 옛날 같으면 애들이 굿하러 오세요. 친구들 데리고 와 이래요. 서슴지 않게 그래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저놈 새끼가 지금 구슬하면 얘 지금 조명대에 지금 4마리가 있는데 얘도 하다 보면 몸주가 발동이 돼요. 누구든 몸주는 있어요, 사람마다. 그러면 막 덩덩덩덩덩덩 그러면서 하잖아. 그럼 옆에서 괜히 어깨춤 이렇게 들썩들썩 하잖아. 그 이 나발이도 걔네도 괜히 지네들도 좀 하고 싶고 막 그런 묘한 감정에 시달리고 있을 때 무당이 뭐라 그래? 깃발. 나 오방기 어디 갔니? 여기 있네. 이거는 이제 동자 오방기예요. 내가 뭐 이런 거 오방기는 동자 오방기고 오방기가 저기 있습니다. 자, 갖다 주잖아. 뽑으라고. 응. 싹 뽑았네. 아이고, 너희 집에 청춘의 간조상이 많고, 이러면서 무당 흉내내지야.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고, 김실어도 다 나라찬대주야. 무당 흉내내면서, 떡 냄새 난다. 돈 냄새 난다. 그때야 되겠구나. 그리고 역습니다. 자, 나하고 관련되지 않은, 예를 들어서 이제 김강덕이 저놈 새끼가 내 동생이야. 근데 저기 이제 신구스래. 그러면 아이고 동생이 신구스란데 그거 당연히 가야죠. 왜? 동생이 신구스란데 동생한테 오신 조상님은 나한테도 조상님이잖아. 만약에 내가 이모래도 마찬가지야. 가족이잖아, 그거는. 친척이고. 근데 신굿인데 안 가는 건 조금 평생 기억해. 나 신굿 할 때 머리 빡빡 깎고 혼자 있거든. 아무도 안 왔을 때 지금 20년이 넘었는데도 서운하고 조금 생각하면 좀 슬프거든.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당연히 가야지. 가족이고 친척이고 집안이니까. 그런데 이제 친구가 신굿을 한대. 뭐 격려 차원에서 가는 건 좋아. 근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릴 자신 있으면 가. 그냥 뭐 정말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에 정말 축하해 주러 가는 건 무방해요. 근데 참 이게 애매모호할 거예요. 친구가 딸을 낳았어, 공주를. 그래서 돌이 됐으니까 돌잔치 가잖아. 근데 친구가 정말 인간으로 살다가 신의 세계를 가. 당연히 축하해줘야 될 일이야. 가는 게 맞아요, 실은. 가는 게 맞는데 참 이 우리 무당님들의 아주 훌륭한 이놈의 무당님들의 입이 참 대단하신 분들이라. 그냥 축하해주러 왔으면 그 이쁘고 그 마음만 봐서 그냥 점 보듯이 공수 주고 덕담을 하듯이만, 옛날에 우리 세배할 때 세배, 물론 이제 목적은 세뱃돈이잖아. 근데 세배할 때 하면은 어르신들이 덕담하듯이 그런 전통적으로 정말 친구가 신굿을 하니까 멀리서까지 오고 친구 축하해 주려고 하는 그 마음이 이쁘니까 공수를 줄 때 정말 저 사람을 점 보듯이 저 사람한테 맞는 공수만 준다면 아이고 당연히 국경 가라고 그래요. 저도 정말로. 물론 이제 그런 분들도 계셔요. 그런 분도 계신데 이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런데 손 들고 이렇게 얘기해봐요. 무당님들. 개인적인 견해는 그렇습니다만 거의 뭐 몇 프로라고는 얘기 안 하겠어요. 이빠이 데스네. 하잖아. 안 한 사람 있으면 하여튼 뭐 알려주세요. 개인적으로 저한테 제보해주세요. 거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가서 낭패를 겪는 것보다는 아니 그냥 돈 주세요. 봉투에 정말로 봉투에 돈 주세요. 내가 그날은 너무 조금 바쁜 일이 있으니까 친구야 미안해. 다음은 30이든 능력이 안 되면 10만 원이라도 네가 이걸로 뭐 살 때라도 좀 보탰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맞습니다. 또한 괜히 갔다가 어떤 일이 실제로 겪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내가 솔직히 유튜브를 2년 전 3년 전부터 까고 싶었는데 못한 이유가 어디서 하말만한 기집애가 나와갖고 목소리는 크고 맨날 삿대질이나 딱딱하고 머리는 어느 날 보면 이렇게 길었는데 어느 날 보면 파란 머리에 보라 머리에 강아지는 한 마리 여기서 고기나 골았었고 우리 썸머가 야가씨야 이러면서 얘기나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손아래로 눌러. 뭐 일반인 눌렀든 무당님들이 눌렀든 상관 안 해. 근데 누가 눌렀는지 나도 알아. 대충 알아.
이 얘기까지는 정말 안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언젠가 까겠지 하지만 맨날 바쁘다 보니까 잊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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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거든. 그런데 2019년을 마무리하면서 양력으로 12월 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당해갖고 나한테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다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큰일을 당했더라고. 모든 그런 굿 같은 거 친구들 뭐 지인들 하는 거 축하가 맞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다 정이잖아요. 먹는데 정들고 친구들 일인데 우리나라만큼 진짜 이 정 많은 이 국민이 없어. 나 진짜 이거 갑자기 얘기가 삼통포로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그 아저씨가 이제 당뇨에다 뭐에다 그러니까 인천 그 슈퍼에서 그 아저씨 제가 그 카스에도 글을 썼는데 저희 집은 쌀이 굉장히 풍부하잖아요. 그전에는요 정말 굿하고 고기고 막 떡이고 과일이고 정말로 이 쌀을 주면요 자혜원이나 뭐 이런 데서 가져갔어요 직접. 근데 지금은요 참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라고. 돈을 같이 동몽 안 하면 안 가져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거 보고 짠했어요. 그래서 정말 그걸 나눔을 주시는 그 사람들 마음이 굉장히 전해져 갖고 참 자식이도 할 때 그거 보면서 마음에서 좀 그랬거든요. 정말로 친구가 구슬하거나 아는 사람이 했을 때 축하해주는 우리나라의 정서대로 그렇게 해서 놀러 가게끔 해줘야 그게 정말로 맞는 거고 따라가는 사람도 떡이라도 먹고 과일이라도 먹고 정말 맨날 옛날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지. 굿이나 보고 굿당하지가 아니거든. 국구경 갔다가 초가상간 다 태워. 종전에 내가 유튜브 찍은 것 중에 친구 기집애가 오늘 신고수라는 날 갔다가 방어를 갖다가 이 아이한테 주고 야 너도 할머니가 없었어 그래놓고 그날 지 신고 타는 날 바로 새끼를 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러니까 국구경 함부로 가는 건 아니야. 자신 있으면 가. 근데 정말 우리나라 무당들 각성해야 돼. 순수한 마음에서 오시는 분들 순수하게 정말 덕담 주고 너 전보듯이 전보듯이 이 사람이 전보로 나한테 안 왔더라도 지금 오늘 나한테 구슬하는 사람은 나한테 의뢰를 한 사람은 적어도 나하고는 교감을 느꼈던 내 단골이든 내 손님이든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사람한테 잘해주는 그 마음이 이쁘지 않을까? 저 같으면 그렇습니다. 이쁠 것 같아. 이쁘면 그 사람한테 덕이라도 주고 뭐래도 줘야 이 친구가 세면이 서. 왜? 어우, 정말 그 선생님. 근데 이거 더 재밌는 거잖아. 당신 무당에 당신도 면이 쓴다는 거야. 그 선생님 정말 좋으시더라. 가만히 있어도 있잖아. 당신들이 떠들려서 잘 나간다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당신 그냥 올라가. 정말 좋은 선생님이다. 정말 좋은 무당이다. 이 소리 듣는 걸. 뭐 빨랐다고 거기서 그 공수 주고 뭐하고 준다 그래갖고 뭐 하면 안 하면 죽는다. 뭐 안 하면 죽는다 이래갖고 홀라당 굿끝에 구슬 뛰고 그렇습니까? 솔직히 그렇잖아요. 프로테이즈 따지면 어색해 해골 아니라고 하는 사람 나한테 제보 주라고. 정말 훌륭하신 사람 맞는데 내가 다음에는 인터넷에도 안 나오고 유튜브에도 안 나오고 어디 간 것도 없는 대전의 머시기 하여튼 디귿자 들어가는 딱 걸렸어. 내가 그 사람도 얘기할 거야. 하여튼 정말 사람들이 맨날 얘기하는 게 점 보러 가는 게 무서워. 정말 무섭대. 뭐 시킬까봐 무섭대. 아니 우리가 무서운 존재가 돼야 되겠습니까? 응? 무당이 기둥을 전보는 우리 같은 무당이 옛날에 궁궐을 돌아다녔어요. 임금하고 독대를 했어요. 그런 훌륭한 직업의 무당이 하늘과 땅을 잇는 이 훌륭한 무당이 왜 일반인들이든 누군도 왜 무당을 천대시하고 무당집에 가면 맨 사기꾼이나 굿이나 쳐 시키고 부적이나 팔아 처먹고 이런 소리 듣고 왜 살아야 됩니까? 그냥 무당집에 편하게 점 보러 가는 거예요. 문복 받으러 가고 조언을 얻으러 가게끔 놔둬야지. 정말 각성해야 돼. 무당들 말 한마디가 정말로 어느 가정에 있잖아요. 큰 풍파를 주기도 하고 어느 가정에 큰 도움을 줄 수도 있는 무당인데 말이야. 지금은 그런 무당들을 씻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어. 제가 작년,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유튜브에 나오는 무당들 있잖아요. 영신암을 포함해서요. 정말 진실한 무당 1도 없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왜 무당 유튜브만 봐? 아, 보긴 보는데 많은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아. 아시겠어요? 정말 유튜브에 나오는 무당들 진실된 무당 1도 없습니다. 저도 이 유튜브 있잖아요. 찍는 거 내 어떤 이런 걸 얘기하지만 유튜브 찍으면 손님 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같이 베풀어주고 같이 give and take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렇게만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게 돼요. 또한 구독자들이 그렇게 못하게 만들기도 해. 그런 무당들도 참 문제가 많지만 그런 구독자 당신들도 각성해야 돼. 부추기지 말어. 내가 오늘 있잖아요. 영상 밑에 댓글을 하나 봤는데 정말 가슴에 와닿는 댓글이 띠다. 정말 그렇게 그 댓글처럼 나 그렇게 하고 싶어. 도움 주고 싶고 그래. 그런데 구독자가 그렇게 만들어. 여하튼 누구라고는 말하지만 그 댓글이 저한테 큰 힘을 줬어요. 요즘 힘들었거든요. 삼재 풀고 뭐하고 하느라고 상당히 힘들었고 뚜껑 열린 일이 있어갖고 청주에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요. 당신의 그 댓글 한마디가 나한테 있잖아요. 굉장히 큰 위안을 줬어요. 얼굴 본 적도 없고 상담도 한번 안 해보신 분인데 당신의 그 댓글 한마디가 나한테 큰 힘을 줬단 말이에요. 이렇듯 무당의 말 한마디 있잖아요. 어떤 사람한테 큰 힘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편하게 친구들한테 어떤 잔치가 열렸으면 잔치라는 건 축하해주는 거잖아. 그 문화가 왜 왜곡돼야 되냐고. 잔치야. 잔치 떳떳하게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건 우리들이야. 무당들이라고. 그래야 구독자들이든 일반인이든 굿을 하는 사람들이든 의뢰하는 사람들은 편하게 점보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야. 참다운 굿이야 무슨 굿이야 나는 그래 그 얘기가 아니라 정말 굿은 해야 될 사람이 해야 되는 거고 정말 축복받은 신굿이라든 어떤 굿을 하는데 친구가 축하해주러 갔다가 덤탱이는 당하지 말아야지. 그 친구들끼리 어떻게 되지 나중에는 갈라서잖아요. 너 때문에 내 인생 말았잖아. 너 때문에 내 인생 말았잖아. 망했지. 말아먹었지. 그런데 무당들 뭐라 그래? 안 했으면 됐지. 니들이 해놓고 니들이 하게끔 만든 건 누구야? 당신들이거든. 여하튼 뭐 이렇게 자꾸 이러면 목소리가 제가 이제 쉬어야 되고 모레가 동지라 제가 또 내일은 장봐 살 게 많아서 오늘은 하여튼 이 부분에서는 제가 계속해서 얘기할 게 많아요. 저는 얘기 나온 김에 매년 성준에 대해서 매년 찍을 거예요. 힘들어도. 정말 고통이고 나한테 성준 찍으면요 정말 힘들어요. 좀 전에도 문자로 왔지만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성준에서 떠든 만큼 그만큼 몇백 명 몇천 명이 저한테 더 힘들게 해요. 문자, 전화. 그치만 하는 이유가요. 매년 어디 가서 점 보면 이 유튜브를 못 본 사람들은 매년 어디 가서 막 점을 보면 맨날 그 다음에 성준 들었다고 그 시키는 무당들 때문에 어쩔 수 없어갖고 이걸 해야 돼. 그리고 이 유튜브가 묻히게 되면 또 안 나오게 돼. 안 나오는 건 아닌데 검색하다 보면 다른 거 어떤 무당이 뭔 하다 보면 그럴까봐 매년 저는 성준에 대해서 구독자들하고 약속을 했어요. 선생님 힘드셔도 매년 가을 되면 성준에 대해서는 유튜브 선생님 힘드셔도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약속했습니다. 할 거예요. 힘들어도. 삼재풀이 또한 마찬가지예요. 가장 쉽게 돈 안 들이고 풀 수 있는 건데 어떤 미친 무당 연놈이 그러더라고. 박리다매 같은 소리는 식당에서나 해. 삼재 10만원 말고 받아가면서 푸는 거 무지하게 힘들어. 점사 보는 게 더 나아. 알아? 일일이 바빠가면서 수저 3개 꽂아가면서 그 사람 목으로 쌀 해갖고 나 이거 하는 거 되게 힘들어. 당신들이 제대로만 한다면 뭐? 싸서 하는 거라고? 여보셔. 나는 삼재 푸는 거에 최선을 다해 책임감을 했고 나는 정말로 이거 있잖아. 아유 그래. 여러 명이 풀다 보니까 돈 되겠지. 여러 명 안 되게 당신들이 적당선에서만 해줘봐. 그러면 나는 무당이 무당들끼리 도와야 되는데 일반인이 날 도와야 되니? 무당끼리 또 와서 당신들이 적당히만 하면 나한테 많이 접수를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면 나도 덜 힘들어. 그냥 점사 보고 손님들하고 담소 나누면서 하고 싶지. 사람도 없는데 옆에 아무도 없는데 혼자 모노 드라마 찍니? 혼자 한 사람씩 삼재 허수아비에 묶어갖고 밥 왔다 갔다 밥해갖고 축원해가면서 이 사람, 야, 어느 누가 그거 하고 싶니? 아이고, 무당들은 무당들이 알아본다고 그래놓고 새치 한마디 박리다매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언젠간 천벌 받을 거야. 아유. 여하튼 좀 감정이 격했는데 하여튼 굿구경 함부로 가지 마세요. 괜히 갔다가 있잖아요. 망조들에 망조. 아시겠어요? 참고하세요. 굿은 함부로 구경하는 것 아니다. 친구 따라 강남 함부로 가는 거 아니듯이 함부로 굿구경 가지 마세요. 제 견해는 그렇습니다.